서상연. 제일 기뻤던 일은 우리가 어렸을 클 때는 조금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큰아들이 어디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그때 저기 강원도에서 살았어요. 아 근데 충북대학교 시험을 봤는데 헉 붙었잖아. 그래 그때가 참 기뻤어 아주 그냥. 오남매인데 아들이 둘이고 딸이 셋이고 다 결혼해서 잘 살고 모두 착해서 행복해요. 다 좋아요. 다 똑같이 귀여워 다. <laughs> 손녀고 손자고 뭐 귀여워 다. 그런데 큰 딸이 난 손자 딸이 지금 대학교 4학년인가? 근데 걔는 어릴 때 내가 그때 거기 가서 같이 살아서 많이 이렇게 돌봐줘서 그래 그게 제일 보면 반갑고 그런 건 좀 있더라고 좀. 최근에 제일 기분 좋았던 날은 요새는 뭐 그냥 그린데 뭐 썩 그렇게 좋았던 날도 없고 그리고 뭐 그냥 그린 것 같아요 요새는. 친구가 중매해줘갖고. 그런데 이렇게 난 썩 마음에는 안 들었는데 이렇게 저기 커오는 과정이 엄청 딱하더라고. 엄마는 일찍 가고. 그런데 또 정이 가갖고 그냥 그리고 또 이렇게 한 번 두 번 만나니까 볼수록 자꾸 또 정이 들고 그렇더라고. 그래갖고 그냥 결혼했어. <laughs> 뭐 저기요. 그전에는 젊었을 때 술을 많이 먹고 속을 좀 세겠는데 요새는 술 담배 하나도 안 하고 아주 참 저기 하니까 그거 좋아져 요새는. 이제 잘 따라다니긴 안 해도 잘해줘요 계속. <laughs> 제일 슬펐던 일은 우리 친정이 팔남매인데 친정 남동생이 제일 먼저 하나가 갔어 젊었을 때 아미로. 그때가 참 제일 슬펐던 것 같아요. 괴산에서 같이 나하고 제일 가까이 살았는데 그 동생이 시방 가갖고 괴산에 이제 혼자만 남았지 우리. 그러니까 제일 그때가 안 좋더라고 마음이. 딸 하나 나와서 뭐 그렇게 뭐 화나고 저기 한 거 그렇게 없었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에이 그걸 뭐 그대로 그냥 묻어두고 에이 생각하지 말고 살아야지 뭐 그렇게 했지 뭐.
내가 애들 오남매 다 잘 돼서 행복한데 지금 내가 몸이 뭐 여기저기 좀 안 좋은 데가 많으니까 앞으로 그 많이 안 아프고 좀 저기 편안하게 잘 살게 했으면 그런 바람이지 뭐. <laughs> 항상 난 애들한테 첫째는 건강이다. 어디 가든지 건강은 항상 지키고 뭐든지 그냥 아주 해놓은 일에 잘 아주 책임지게 잘 마무리하게 잘해라. 맨날 그런 적이지 뭐. 첫째가 건강이고 뭐 해놓은 일에 충실해서 언제든지 잘 해라 그런 적이지 뭐. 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